예, 지금 시간 7시 7분을 가르치고 있네요. 여기는 서울 마포경찰서 공덕지구대 아현 치안센터입니다. 예, 문은 잠겨 있죠. 조금 전에 예, 경찰들이 왔다 갔습니다. 화장실 문이 열려 있습니다. 화장실이라고 써 있죠? 예, 문이 분명히 열려 있습니다. 왜 문을 열어놓고 다닐까요? 경찰들이 오기 전에도 제가 지적 보도를 했습니다만 경찰들이 왔다 간 후에도 예, 왜 그럴까요? 왔다 간 후에도 예, 열어놓고 갔을까요? 예, 무슨 사건일까요? 여러분, 예, 하나 배워봅시다. 우리 경찰에서. 예? 예, 지팡이에게서 한번 배워보자고요. 왜 화장실 문을 열어놓는지. 너희도 열어놓으라 이건 모양인데, 예, 지팡이께서 예, 열어놓으면 우리도 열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덕수 국무총리, 홍준표 의장, 예, 그분은 경찰의 지팡이시죠? 아닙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게 제가 판단할 때는 아집으로 보여요. 어? 너 이 양반 말이야, 또 와서 촬영하면 S장 있으면 하보라 이거요. 여기 그런 데였었어요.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마포경찰서 공덕지구대 아현 치안센터에서 세계적인 PD 앵커 신상돈이었습니다. 이런 그냥 끝날 수가 없죠. 이런 비 오는 날 바이든, 내 아메리카의 바이든 대통령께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주신 선글라스죠. 저에게는 바이든 President give me 라이방스, 바이든 라이방스. 예, 진짜 바이든 윤석열 President 멋있더라고요. 바이든 선글라스. 예, 저에게 주면 바이든 라이방이 되겠죠. 예, 이런 날 탁 쓰고 다녀도 산뜻하게 잘 보인다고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예, 그 제복 하나 해 입으세요. 아니면 제가 해드릴게요. 딱 뭐냐, 대통령복이 아니라 뭐라 그래요? 국가 원수. 예?
바닥은 로봇 청소기 돌리고.
딱 나는 딱 쓰시고 지구대 한 번씩 들려주십시오. 예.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대통령님도. 예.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다시 해야 되겠네요. 세계적인 PD 앵커. 국제, 아니죠. 예. 서울 마포경찰서 공덕지구대 아이온 치안센터에서 신상돈 PD 앵커가 전해드렸습니다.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에게 이런 일을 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일반인들이 못 보게 하는, 못 본, 보지도 못하는 이 경찰. 예? 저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봐도 알지 못하는 일을 저에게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